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노가다의 하루가 밝은 이 날. 이야, 진짜 추워요. 밖에 온도가 지금 마이너스 한 2도, 3도 됩니다. 그래서 안전무장을 하고 왔지만 아침에 이 자동차가 오래된 자동차라 시동을 미리 걸어놨어야 했는데 시동을 안 걸어놔갖고 자동차가 추워요. 추워서 열심히 히터를 틀고 있지만 그거 뭐 새 발의 피도 안 가죠. 왜냐, 히터가 열이 올라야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춥다는 그런 엄청난 모습이 보이고 있죠. 아, 얼어 죽을 것 같아. 이 망할 놈의 서리 때문에 히터를 안 틀 수도 없고 그거를 틀고 열심히 가고 있지만 손발이 오그라드는 이런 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꽤 춥다고 하죠. 한 일주일간은 춥다고 하기는 하는데 이걸 어쩌면 좋을까 싶으면서도 이렇게 추워도 우리의 막노동꾼들은 나가서 일을 해야 한다는 이런 일념을 가지고 맨날 출근을 해서 추워뺑이 까는 하루를 보내고 있죠. 그래요. 어쩔 수 없지. 하루 먹고 하루 사는 우리의 막노동꾼들이기 때문에 열심히 가서 열심히 두들기면 된다. 이런 일념 하나에 이 막노동을 뛰러 오늘도 신나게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막노동이에요. 내가 이렇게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막노동을 뛸 때 항상 이 막노동 생활에 점점 좀 녹아드는 거 아닌가 이렇게 또 판단이 되기도 하죠. 하지만 뭐다, 언젠가는 나도 뭐 크나큰 꿈을 갖고 뭐 이것저것 하려는 그런 생각을 안고 앞으로 나아가려고 이 짓거리를 하고 있는 이런 게 참 슬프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도 저 앞에 있는 인력회사는 과연 몇 명이나 나와서 일을 하고 있을까? 몇 명이나 와서 일을 가려고 대기할 수 있을까? 이것도 또 궁금하긴 해요. 왜? 날씨 추우면 사람들이 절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거기도 사람들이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되죠. 조만간 우리 그 공고리 침대, 그 망할 놈의 그 공고리 침대 거기 가서 폼을 다 띄고 야리끼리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언제 해야 할란가 모르겠어요. 그때 인부를 써서 열심히 시켜 먹으면서 야리끼리 시작해야 되는데 그때 과연 인부가 와서 일을 할까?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과연 인부는 있을까? 또 이런 엄청난 모습을 보이고 있어. 오늘도 초빼기 까는 우리의 노가다 분들을 위하여 화이팅을 외치면서 열심히 노가다를 까시기 바랍니다. 왜? 나도 까러 가니까. 이곳은 골프장 공사 현장입니다. 자, 오늘 야리끼리는 뭐냐면 이 골프장에 타공관을 묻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저렇게 땅 파놓고 저기를 망치로 다 뚫어서 타공관을 묻고 지금 이거 석분을 다 깔아야 됩니다. 아따, 할 일이 겁나요. 드글드글하지. 이렇게 할 일 겁난 가운데 오늘도 족뱅이 까는 하루를 또 보내야 돼요. 족뱅이 까는 하루. 날씨가 추워서 저렇게 불을 떼서 불 옆에서 신나게 놀고 있지만 그래도 춥다는 거 얼어 죽겠어.
그래서 보다시피 오늘도 족뱅이 까는 하루를 위해 열심히 좆을 까고 있는 이런 현장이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추워갖고 얼어 죽게 생겼어요. 아, 얼어 죽겠어 진짜로. 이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오한마로 우선 뚫어가지고 저 공간이 나올 수 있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겁나 많아요. 겁나 많아. 쭉쭉쭉 뚫어서 쭉쭉쭉 유공간을 쳐 묻어주는 그런 생활이 나오고 있습니다. 날씨 추워 죽겠네 그냥. 그런 와중에 저 경계석을 이 안에 있어서 잠깐 옮겼는데 저거 하나를 잘못해갖고 또 저렇게 난리가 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맨날 난리요. 제대로 된 일이 하나도 없어 하여튼간. 자, 그렇다면 오늘도 여기서 족뱅이를 신나게 까기 위해 열심히 가는 이런 생활 이후. 자, 우리는 지금 야리끼리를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 옆에 이렇게 뚫면 되는 거예요. 좆빠지게 뚫어갖고 오늘 야리끼리를 끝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관 흰색 부직포로 열심히 감아가지고 그거를 여기다 파묻으면 됩니다. 파묻을 때 사장도 같이 파묻는 그런 센스를 보이면서, 자, 오늘도 신이 나게 야리끼리 하는 이 현장, 이 족뱅이 까는 현장에 이따 사장이 온다면은 열심히 야리끼리 해서 파묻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나오기 위해 열심히 족뱅이 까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아, 신나는구만. 신나는 야리끼리 현장. 이제 뒤쪽을 다 뚫고 앞쪽을 뚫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을 다 뚫고 나서 여기 보이는 저거 부직포 감아갖고 집어쳐 넣어서 다시 묻으면 돼요. 아, 좋네 박사에. 아, 점심밥을 먹고 와서 오후 일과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구멍은 다 뚫었고 저거요, 타공관도 부직포 다 감았어요. 이제는 땅 파갖고 묻고 연결만 하면 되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어차피 이제 땅 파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러고 불을 쬐면서 놀고 있으면 돼요. 놀고 있으면서 땅 파는 거 지켜봤다가 땅 다 파면은 열심히 부직포 넣어서 열심히 묻으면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죠. 아, 날씨가 점점점 추워지기 시작을 했어요. 왜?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내일부터 비가 온다는 그런 날씨 예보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아리따운 기상캐스터가 몸매를 뽐내면서 나에게 비가 곧 내릴 거니까 오늘 추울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그 입술을 보면서 이야 오늘 비 오는구나 이렇게 했지만 지금 현재 비는 안 오고 내일부터 비가 온다고 날씨가 바뀌었죠. 이런 그지 같은 기상캐스터가 나를 갖고 능멸을 해. 이런 아무튼 그랬어. 자, 오늘도 신이 나는 노가다 생활. 밥 먹었으니 족뱅이 까는 이 모습, 오, 신나는구만. 지금 시간은 3시입니다. 3시. 자, 드디어 이제 쳐 묶기 시작을 했어요. 저 유공관 부직포를 열심히 감아서 저렇게 다 묶어갖고 길다랗게 묶고 가고 있습니다. 과연 저거를 저렇게 해도 여기 물이 빠질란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저렇게 해서 이게 물 빠짐이 별로 좋지 않으니까 최대한 물을 열심히 빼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죠. 하지만 과연 물이 빠질까?
아무튼 열심히 해서 이 물을 열심히 빼면은 된다는 그런 엄청난 우리들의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저 어마어마한 저 유공관들을 갖다가 전부 다 족빠지게 연결을 해서 다 하면 돼요. 그러나 그걸 언제 다 하냐고 이런 얘기를. 지금 시간은 5시 36분. 자, 오늘도 보람찬 노가다의 하루의 끝을 내고 열심히 퇴근을 했습니다. 오늘도 뭐 꽁으로 놀았죠. 약간 날씨는 추웠지만 역시나 나의 발열 조끼를 딱 입고 나서 족뱅이를 까면서 땀이 줄줄줄 나면서 그렇게 추운지는 몰랐다고 평가됩니다. 그래도 뭐 족뱅이 까는 일이 아니어서 뭐 이런 정도의 일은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쉬워. 그냥 열심히 장비가 땅 파기를 기다렸다가 땅 다 파면은 파이프 넣고 그 다음에 덮을 때까지 기다리고 뭐 아니면은 망치질 좀 하고 이렇게 하루가 끝이 나는 거죠. 아주 좋아. 이렇게만 일을 하면은 진짜로 막노동 따위는 아무 때나 해도 상관이 없다고 느껴지겠죠. 그래서 막노동이 재밌는 거예요. 어쩔 때는 족뱅이를 전에 가고, 어쩔 때는 족뱅이 안 가고 신이 나게 놀고, 어쩔 때는 그냥 조금만 일하고 하루가 가버리고, 이렇게 저렇게 하루가 가면은 돈이 충충충 창창창 나오는 이 막노동 생활이 기가 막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약 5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아, 재밌어. 요즘 점점점 막노동이 재밌어지기 시작을 했어. 그런데 이 막노동도 그 있잖아요, 나를 알려주는 사수 아니면 나랑 같이 일하는 사람들, 그것들이 그냥 개 거지 같은 새끼들이면은 일을 할 때마다 족같이 짜증이 나는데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사람 마음 맞고 팀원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면은 기가 막히게 좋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왜? 진짜 이 막노동 판에 사람들은 괜히 이 노가다꾼 막노동 이렇게 불리는 게 아니거든요. 개념이 없어. 그냥 개념들이 그렇게 개념 없는 사람들이 드글드글 하기 때문에 아주 그냥 정상적인 사람을 만나기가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정상적인 사람을 만나서 팀을 딱 꾸려서 일을 하면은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하루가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처럼 신이 나게 재밌게 족뱅이 까는 그런 모습이 펼쳐집니다.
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요. 오늘도 그렇게 족뱅이를 깠죠. 그런 모습을 전해드리면서 우리의 노가다꾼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루를 잘 보냈을 거라고 판단이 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다음에 또 뵙도록 하죠. 안녕히 계십시오.
Yeah.